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서 1장 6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 8절 한 절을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악을 떠난 욥의 삶을 사탄 앞에서 칭찬하셨습니다. 그리고 인정하셨습니다. 여기에 대해 사탄은 만일 하나님이 욥의 모든 소유물을 가져가시면 그가 틀림없이 하나님을 버릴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욥이 경건하게 사는 이유가 모두 하나님이 물질의 복을 주셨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사탄에게 욥을 시험하도록 허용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사탄의 활동 무대는 세상입니다. 세상을 두루두루 돌아다닙니다. 경건한 성도들 사이에도 사탄은 무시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성도들의 결함을 찾아내서 그것을 공격합니다. 마태복음 16장에 베드로는 예수님께 아주 위대한 고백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예수님께서는 이 베드로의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에 주님께서 많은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때 베드로가 주여 그리하지 마옵소서 만류합니다. 이 말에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해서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라고 꾸짖었습니다. 좀 전에 칭찬했는데 이제는 꾸짖으시는 겁니다. 사탄의 활동 무대는 시와 때를 사람을 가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베드로후서 5장 8절에 그 후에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시험과 고난을 허락하시기도 하십니다. 세상 살아가면서 우리는 알 수 없는 어려움과 고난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죄를 지어서 그런가 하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 본문을 보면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욥의 삶을 보면서 여러 시험에서 승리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분을 성실하게 섬기며 경외하는 삶을 사는 성도라고 할지라도 때로 시험하십니다. 그 시험은 큰 고난의 형태를 띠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뜻대로 살려고 하는 욥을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자랑하십니다. 그런 하나님은 사탄의 시험을 허락하셨습니다. 그것은 욥에게 엄청난 고난으로 몰려왔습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왜 열심히 주를 위해 살아가는 욥에게 이렇게 하십니까? 왜 이런 큰 고난을 주십니까? 이것이 바로 욥의 근본적인 질문이고 욥기 전체의 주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살면 반드시 모든 일이 잘 풀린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오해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 가운데 우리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시험하기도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시험은 사탄을 통해서 나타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사탄이 욥에게 한 것을 보면 그가 얼마나 큰 능력을 가졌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탄의 이 모든 행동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통치 아래에 있습니다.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루터는 사탄도 하나님의 사탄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고난 중에라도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십시오. 우리가 당하는 고난과 고통의 원인을 알고 있습니까? 우리에게 일어난 고통이 하나님이 주시는 것인지 사탄이 주는 것인지 우리는 참 판단하기 힘듭니다. 하나님도 우리가 당하는 고통의 원인을 알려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어떤 고난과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믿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허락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이 모든 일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에 근거한 겁니다. 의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에 대한 이 확신이 어떤 고난 가운데서도 우리를 굳세게 합니다. 아무리 신실하게 살아도 분명 이런 시험과 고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고난이 닥칠 때 당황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그때가 믿음을 발휘할 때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나를 버리시지 않으시고 모든 상황을 통제하신다. 사랑이 많으시고 전능하신 분임을 확신하고 믿음으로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시험과 고난이 있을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고난 중에도 주님을 믿고 의지할 수 있도록 늘 믿음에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고난 중에라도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물론 사탄은 하나님과 동등한 존재는 아닙니다. 사탄은 하나님의 통제 속에 종속되어 있는 존재입니다. 그렇지만 사탄은 이 세상 전체를 자기 활동 무대로 삼고 있고 성도 사이에도 거침없이 나가서 자기의 꾀를 획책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 여러분, 잠시라도 잠들지 말고 성령으로 깨어서 믿음을 굳게 지키십시오. 우리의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의인된 우리를 기뻐하시며 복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우리에게 고난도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아멘으로 받을 수 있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고난 중에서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믿음을 굳게 붙들고 승리하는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고난 가운데서라도 믿음에 굳게 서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